일단 재수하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. 그때 저는 먹는 걸로 많이 풀었었는데 바른식당은 일단 디저트도 풍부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나와서 밥 먹을 때마다 약간 스트레스를 풀면서 이 재수 생활을 버텼던 것 같습니다. 핸드폰도 내고 패드도 다 막아놔서 그냥 공부밖에 할 수 없는 환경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담임 선생님 이혜성 쌤의 도움이 좀 컸고 또 주임님들도 분위기가 흐트러진 것 같으면 들어오셔가지고 깨워주시고 한 번씩 학습 분위기가 잘 조성되게 노력해주신 덕분에 잘 됐던 것 같아요.
상담할 때마다 되게 진심으로 상담을 해주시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되게 현실적이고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서 어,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혜성쌤 짱!
선생님들이랑 상담할 때 힘든 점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시고 정신적으로도 뭔가 안정이 되게 해주시니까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 선생님 그 종례 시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응원의 말씀도 해주시고 하셨거든요. 부원장 선생님께서. 하신 말씀이 좀 오글거리긴 하셨는데 그 저한테는 엄청나게 도움이 됐어요. 제가 그런 또 오글거리는 말 되게 좋아해가지고. <laughs>
대화나 친목을 못하게 하는 그런 분위기가 네, 일 년 동안 친구 문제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힘듭니다. <laughs> 떠들다 보면 휩쓸리거나 그럴 경우가 많은데 아예 그런 걸 차단시켜 버리니까 그럴 경향도 없고,
대화를 못하게 하니까 아무래도 방역상 도움이 되지 않았나. 일 타 이 피인 거죠. 되게 안전하게 학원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또 엎드리기만 해도 들어와서 <laughs> 깨우고 항상 매일 깨기 안 내면 계속 불러서 내라고 하는 게 많이 힘들었어요.
뭐 깨기 프로그램들 많잖아요. 그런 프로그램들 안 할 때마다 교무실에 불려가죠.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니? 그러면서 북돋워 주는 거죠.
졸려가지고 그 못 일어날 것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. 그때도 깨우러 오셔가지고 그땐 되게 죽을 맛. <laughs>